자,
유튜브를 시작하려면 무엇부터 준비해야 합니까?
안녕하세요. 파파레오입니다. 제가 영상을 올리기 시작한 지도 벌써 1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오늘은 유튜브를 시작하시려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시작해 보겠습니다. 말주변이 없어서 영상 촬영을 못해서 편집을 못해서 얼굴 노출이 수줍어 시작하기 두렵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요. 제가 답변을 드린다면,
일단 뭐든지 찍어서 시작하세요. 말주변이 없으면 말 대신 자막을 넣으면 되고, 편집을 못하면 스마트폰으로 영상만 찍어서 올리면 되고, 얼굴 노출이 수줍다면 얼굴을 안 보여주시면 되고, 영상 촬영을 못하면 이건 어떻게든 연구해서 잘 찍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이유들이 있어도 대안은 많이 있습니다. 파파레오가 처음 올린 영상을 보시면 거의 6년 5개월 전인데요. 해당 영상은 인터폰 분해 영상입니다. 나중에 해당 작업을 다시 할 일이 있을까 싶어 영상 촬영만 하고 올린 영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조회수를 보면 4만 1천 회의 조회수가 나왔죠. 이렇게 얼굴이 안 보여도 목소리가 안 나와도 자막이 없어도 고맙게도 누군가는 영상을 봐주신다는 겁니다. 이렇게 쉽게 시작할 수 있는데 유튜브 시작을 망설일 이유가 없겠죠. 자, 그럼 질문을 받고 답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유튜브는 왜 시작하게 되었나요?
제가 IT 업무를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유튜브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곤 6년 5개월 전 인터폰 분해 영상을 아무 생각 없이 올린 게 처음인데요. 1년 전쯤인가요? 제 아들이 유튜버가 되고 싶다고 저에게 말을 했었습니다. 아빠도 할 수 있으니 너도 충분히 잘 할 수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어서 1년 전쯤부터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계속 올리고 있죠.
아들이 아빠 영상을 보고 꿈을 키우고 있나요?
아, 글쎄요. 아무래도 세대 차이 때문인지 제 영상을 잘 안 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분명 동기부여는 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려면 무엇부터 준비해야 합니까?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카테고리 하나로 전문성을 키우시는 분들이 가장 많습니다. 저처럼 다양한 카테고리로 하셔도 되겠죠. 전문성으로 할지 다양한 카테고리로 할지 정하셨다면 처음에는 영상만 찍어 올리셔도 됩니다. 그리고 조금씩 영상을 자르고 붙이는 단순한 편집을 통해 영상을 올리시다 보면 노하우가 생기게 되죠. 중요한 건 의지를 가지고 바로 시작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유튜브 작업에 사용한 도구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영상의 내용별로 다를 텐데요. 저의 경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다양한 정보들을 영상으로 만들기 위해 집에 가지고 있던 20년대 마이크를 사용했고요. 마이크 윈드스크린은 옷걸이와 양말을 이용해 직접 만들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처음 영상 촬영은 옵티머스 GK라는 굉장히 오래된 스마트폰을 사용했었습니다. BGM에 제 목소리를 넣을 때도 사용을 했고요. 영상 녹화도 옵티머스 GK 스마트폰을 사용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갤럭시 A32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영상 편집을 위해 사용하는 컴퓨터는 인텔 i3 2세대로 처음 시작을 했었고요. 지금은 i3 4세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본다면 좋은 사양은 아니죠. 중고로 아주 저렴하게 구입을 했었습니다. 보시다시피 특별할 게 없습니다. 집에 가지고 계신 컴퓨터나 스마트폰 그리고 마이크 등을 사용하시면 되겠죠.
내가 왔다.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유튜브 작업 시 힘든 점은 무엇입니까?
당연하게도 처음에는 영상 편집하는 게 가장 힘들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굉장히 허접한데요. 초창기에 올렸던 영상과 현재 올리는 영상을 비교를 해보게 되면 많이 발전했다는 걸 스스로 느끼게 됩니다. 물론 현재도 많이 부족하죠. 검수 작업을 통해 문제점을 찾고 수정하는 작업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영상 중간중간 오타도 많고 부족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요즘은 2D 애니메이션을 조금씩 넣고 있는데요. 이 부분도 개인적으로 시간을 많이 뺏기는 작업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시간이 많이 부족한 게 가장 힘듭니다.
유튜브 작업 시 좋은 점은 무엇입니까?
개인적으로는 유튜브 영상 작업을 상당히 즐기면서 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낄낄대고 웃으면서 작업하는 영상도 상당히 많고요. 여러분들이 보실 땐 엉뚱해 보이는 영상도 굉장히 많을 텐데요. 즐기면서 만들다 보니 엉뚱한 영상들이 만들어질 때도 많습니다. 무언가에 빠져 즐기면서 열심히 작업하는 그 자체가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이 배운다는 게 가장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준비하다 보면 몰랐던 부분도 많이 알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배우게 됩니다. 지식까지 함께 쌓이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
유튜브 영상 편집 작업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처음 올린 형태로 영상만 올릴 경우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후 바로 올리면 되니 많은 시간이 필요하진 않고요. 영상을 편집하고 효과를 넣고 캐릭터를 넣고 음악을 넣는 작업이 동시에 이루어질 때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꾸준히 작업하다 보면 노하우도 많이 생겨서 작업 속도도 많이 향상이 됩니다. 중요한 건 프로그램들이 단축키 사용을 생활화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일을 하면서 유튜브 작업이 동시에 가능합니까?
물론이죠. 저도 재택으로 업무를 하면서 여유 시간에 유튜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업무만 보는 게 아니고요. 가사일도 하고 아이들 케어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아이들 수학, 영어, 가끔은 프로그래밍, 코딩 선생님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남는 시간은 무조건 유튜브 작업을 합니다. 영상을 찍고 노래를 만들고 음성 작업과 영상 편집 작업에 모든 여가 시간을 사용을 하죠. 시간이 부족할 뿐 의지만 있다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파파레오 채널보다 더 빨리 성장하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카테고리 하나를 잡아 전문성을 키우시는 게 빨리 성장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것보다는 좋은 컴퓨터와 카메라 그리고 마이크를 사용하신다면 영상과 음성의 품질도 좋아지겠죠. 모르긴 해도 컴퓨터나 카메라는 제가 사용하는 것보다 대부분 좋으실 것 같고요. 일단 영상과 음성의 품질이 좋아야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정해진 카테고리에 대해 꾸준히 공부를 하시면서 동시에 영상을 준비하신다면 분명 빠른 시간 내에 성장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카테고리에 영향력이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댓글을 통해 소통을 하고 공유하면 그 부분도 많이 도움이 될 듯 보입니다. 블로그 채널을 추가로 관리하신다면 그 부분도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의지와 노력이 필요하겠죠. 조금 해보고 난 안 돼 하면서 포기할 거라면 차라리 시작하지 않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시간을 길게 보시고 노력을 한다면 분명 언젠가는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유튜브로 돈을 벌고 싶습니다. 괜찮겠습니까?
유튜브를 시작할 때 돈을 먼저 생각하고 시작하시면 성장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분야를 즐겁게 즐겨보자고 생각하시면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당장 돈을 벌고 싶다면 제 영상에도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컴퓨터를 분해 후 청소를 하고 수리해서 판매를 하셔도 되고요. 인산철 파워 뱅크를 만들어 판매해서 돈을 버셔도 됩니다. 모니터 수리나 개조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돈을 벌 수 있겠죠. 제 영상뿐만 아니라 유튜브 영상 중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나 목적으로 접근하지 마시고요. 내가 잘하는 걸 더 잘할 수 있도록 배우면서 즐겨보자는 마인드로 접근을 하신다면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흐르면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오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현재 유튜브 수익은 어느 정도입니까?
현재 구독자분은 고맙게도 1700분이 넘는데요. 현재 시점에서 월 평균 광고 수익은 9만원 정도입니다. 영상 조회수와 광고 수익이 비례하기 때문에 조회수가 많아야 수익도 높아지는데요. 제 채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회수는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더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즐겁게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려는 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무언가 시작한다는 건 굉장히 두렵고 힘든 일일 수도 있겠지만요. 내가 잘하는 걸 더 잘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가상 공간이기도 합니다. 유튜브는 나이나 성별에 관계없이 누구나 친구가 되는 공간이죠. 나이가 많건 적건 여성이던 남성이던 누구나 지식을 공유하고 친구가 되는 아주 고마운 공간입니다. 고마운 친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 관리도 잘 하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부정적인 생각은 버리시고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즐기자라고 생각하신다면 정말 신바람나게 즐거운 여러분들만이 유튜브 채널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파파레오에게 유튜브는 무엇입니까?
저에게 유튜브는 끊임없이 공부하고 배우는 아주 재미있는 학습 놀이터입니다. 회사 일을 하면서 이렇게 즐거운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재미가 있고요. 다양한 학습을 통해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는 고마운 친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시작하는 게 힘들지 한번 시작하게 되면 즐길 수밖에 없는 게 유튜브입니다. 원한다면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는 게 유튜브인 만큼 즐기면서 배우시고 지식도 전달해주는 멋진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쁠 때 때론 슬플 때도 눈물이여.